심장이 자꾸 두근거리고 체중은 줄어드는데 이유를 모르겠다고요? 이거 갑상선항진증일 수 있습니다. 갑상선은 목 앞에 있는 작은 기관인데 몸의 대사를 조절하는 호르몬을 만듭니다. 그런데 이 호르몬이 너무 많이 나오면 몸의 엔진이 과열되듯 과속하게 되죠. 대표적인 증상은 심계항진, 손떨림, 불안, 체중 감소, 잦은 설사, 땀이 많아짐 등이 있습니다. 특히 그레이브스병일 경우 눈이 튀어나오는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방치하면 심방세동 같은 부정맥, 골다공증, 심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진료가 필요합니다. 치료는 약물, 방사성 요오드, 수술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체중이 자꾸 줄고 심장이 두근거린다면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닐 수 있습니다. 조기 진단이 생명을 지킵니다. 건강검진 꼭 받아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건강을 구독하세요.